누가 우리에게 유물을 가로채라고 했는지 자네 친구 칼날 여왕이 알아낸 모양이야. 메비우스의 우두머리 나루드 박사한테 연락이 왔는데 저그가 티라도에 있는 박사의 연구시설로 쳐들어왔다나 봐. 박사는 유물 연구 결과가 완전하게 파기될 때까지 대피하지 않겠다는군.
레이너 사령관, 당신이 오다니 천만다행이야. 예전에 보안관으로 명성이 높았던 걸 알고 있어. 최선을 다해 우리를 도와주리라 믿소.
예, 아주 오래전 일이죠, 박사님. 저그가 골치께나 썩이는 것 같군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대피할 준비는 됐지만 메비우스 재단의 데이터 저장소를 없애러 간 사람들이 돌아오지 않았어. 칼날 여왕이 데이터 저장소를 발견해 유물의 좌표를 파악하기 전에 저장소를 모두 파괴해줬으면 좋겠어. 코프롤로 전체의 운명이 걸린 일이야.
십이 등급 psionic 신호가 감지되었습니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캐리건, 좋습니다, 박사님. 생각보다 시간이 없군요. 움직입시다.
칼날 여왕의 탐색 유형 분석을 완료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데이터 저장소에 도착하는 예상 시간을 산출합니다.
쓸데없는 짓만 골라서 하는군, 짐. 멍청하게 여기까지 오다니.
오래 머무를 생각은 없어. 어쨌든 네가 유물을 차지하는 꼴은 절대로 못 보지.
사령관, 우리 의료선을 사용해도 좋소. 저그를 피해 도시 각지로 병사를 수송할 수 있을 거요.
구송 준비 완료.
레이너 특공대다. 우린 살았어. 여기 좀 봐요. 옥상이요.
레이너 특공대? 우리도 데려가요.
하나는 처리했고 계속하자, 제군들.
그랬었군. 메비우스 데이터 저장소. 나머지는 넘겨주지 않겠다.
이런. 하지만 캐리건은 다른 저장소가 어디 있는지는 몰라. 어서 움직이자. 브루탈리스크로. 스탠먼이 연구해보고 싶어하던데 소원을 이뤄줄까?
대장님, 저 땅굴벌레를 어떻게 하지 않으면 기지가 쑥대밭이 될 겁니다.
여기, 여기.
전화 주셨습니까? 방금 떨어져가고 있었거든요.
어이, 여기 좀 도와줘요. 데이터 저장소에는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좀 도와주세요.
작전 준비됐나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공격!
네 친구 나루드 박사의 한심한 수작은 이미 꿰뚫어봤어. 난 그 유물의 정체를 알아. 그리고 그건 내 거야.
그게 뭐가 됐든 캐리건, 네가 가져가게 두진 않겠어.
그 칼날 여왕이라는 자는 정말 성가시고.
대장님, 기지 근처에 땅굴벌레가 또 나타났습니다.
무의미한 짓이라는 걸 어쩜 그리 모르지.
여기, 여기. 어이, 특공대, 우리 좀 구해줘.
여길 뜰 수 있어.
에너 특공대다. 우린 살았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흠. 생각보다 더 절박한 모양이군. 설마 네가 세운 그 계획이 통하리라 기대하는 건 아니겠지?
마지막 데이터 저장소가 파괴된 걸 확인했습니다. 빨리 탈출합시다.
좋습니다, 박사님. 그럼 이젠 칼날 여왕이 유물에 집착하는 이유를 설명해 주실까요?
케리건은 유물에 담긴 힘을 두려워하고 있어. 유물을 창조한 젤나가를 두려워하듯 말이지. 프로토스와 저그는 모두 젤나가의 작품이야. 젤나가는 신이나 마찬가지였어.